연립방정식 ax 더하기 by는 9, bx 빼기 ay는 7의 해가 5, 마이너스 1일 때 상수 ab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을 물어보았습니다. 주어진 해인 x는 5와 y는 마이너스 1을 이 연립방정식의 두 식에 대입을 해줘 보면 5a 빼기 b는 9이고 5b 더하기 a는 7이라고 구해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두 미지수가 a와 b인 연립방정식을 다시 풀어주어서 a와 b 값을 찾아줄 수 있는데요. 우리가 첫 번째 식에서 b는 5a 빼기 9이기 때문에 이걸 두 번째 식에 대입하여 연립방정식의 해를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5에 5a 빼기 9 더하기 a가 7이기 때문에 25a, 그럼 26a 빼기 5, 9, 45가 7로 26a는 45 더하기 7인 52로 a의 값이 2이다 라고 찾아줄 수 있고 a가 2이면 10 빼기 9로 b의 값은 1이 나옵니다. 따라서 a 더하기 b는 2 더하기 1인 3이라고 구해줄 수 있겠네요. 답은 5번입니다.